안녕하세요. 끝장주식채널입니다. 신성델타테크 주성엔지니어링 좋아요 구독 가장 많이 눌러주시는 종목 신성델타테크 주성엔지니어링 연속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신성델타테크는 어디가 중요합니까? 백이십일 선 안 깨고 있네요. 아, 버티기에 들어갔습니다. 버티기에. 어, 좀 밀리더라도, 어, 사백팔십일 이평선 깨지 말아야 된다라는 겁니다. 이렇게 백이십일 이평선 깨지 않으면서, 어, 구름대를 넘어가는 모습이 나와야 된다라는 겁니다. 어, 구름대 돌파하고 구름대 아래 또 돌파하고 음의 구름대가 나오면 돌파 가능성이 있거든요. 음, 여기서도 음의 구름대 돌파. 요것도 음의 구름대거든요. 요 음의 구름대 생겼거든요. 어, 돌파하는 모습 기대해 보겠습니다. 일단 뭐 사백팔십일 이평선하고 백이십일 선 깨지 않는 모습 유지해 줘야 된다. 수급은, 수급은 별로 의미 없습니다. 기술적으로만 보면 된다 라는 거고, 이 연봉으로, 연봉으로 보면, 어, 연봉으로 보면, 아, 이십삼 년 일월 최고점, 아, 여기가 포인트네요. 어, 요거, 요 자리 딱 지지 받-, 받아서 꼬리 그리고, 어, 양봉 전환하면 좋겠지만, 이게 올해, 그, 올해가 음봉이면, 아, 쉽지 않다. 어, 내년을 다시 바라봐야 된다. 양, 음, 양으로, 볼린저 밴드 상단으로 이렇게. 그러고 보니까, 어, 이십삼 년 일월 고가가 육만 구천육백 원이거든요. 어, 육만 구천육백 원. 어, 조금만 더 올라가야 된다. 어. 자, 일봉으로 이십삼 년, 아, 월봉으로 보면 되겠네요. 이십삼 년 고가, 아, 요 자리 말하는 거네요. 어, 요 자리 말하는 겁니다. 아, 여기, 여기 올라타야 되네요. 어, 그렇네요. 음, 이십삼 년, 어, 이렇게 돌파 못하다가 돌파하고 슈팅 나고, 요 자리 깼다가, 아, 요거 다시 돌파하고, 그렇네요. 어, 육만 팔천삼백 원. 어, 오늘 종가 육만 팔천오백 원. 어, 요 위에, 어, 맞네요. 여기서 버티주는 이유가 여기가 세력 가격이 맞네요. 가장, 어, 거래량이 많았던 자리가, 어, 이십삼 년 팔월 고가. 아, 요렇게 되는군요. 오케이. 여러 관점에서 제가 좀 봐드린 겁니다. 어, 이 챗지피티에 한번 물어볼까요? 육만 구천육백 원, 육만 구천, 어, 신성델타테크 이십삼 년 고가 육만 구천육백 원, 육만 구천육백 원. 이 중요한 이유가 뭐야? 어, 가, 과거 오십이 주 신고가 기준점이다. 어, 이십삼 년 시월 십이일에 기록된 최고가인 육만 구천육백 원. 우와, 야, 대박. 어, 이십사 년 일월에, 어, 요거를 돌파하는, 어, 흐름이 있었고, 최근 주가 흐름을 보면 육만 구천육백 원 근처에서 주가가 멈추거나 다시 하락하는 흐름이 여러 차례 나타나고 있다. 전고점, 그렇죠. 요거 말하는 겁니다. 아, 전고점 육만 구천육백 원을 다시 향할 것이다. 어, 제가 보기에는, 어, 강한 저항선으로, 어, 인식을 하거든요. 와, 어쨌든 어, 육만 구천 원에서 칠만 원인데 칠만 원 꼭 넘어가야 된다. 어, 심리적으로 중요합니다. 칠만 원. 칠만 원이냐 육만 구천구백 원이냐. 아, 그렇네요. 아, 딱딱 집어내네. 아, 맞습니다. 네. 월봉으로 보더라도 그렇죠. 어, 저항 라인이든 다시 지우고 저항 라인이던 육만 구천 원, 칠만 원대를 그렇죠. 어, 돌파했다가 깼지만 다시 돌파하고 여기서 지켜주는 모습 나와야지 다시 빵 나올 수 있다. 이렇게 되는 거네요. 자, 주성 엔지니어링으로 이제 넘어가 봐야겠습니다. 먼저 일봉으로 주성 엔지니어링. 주성 엔지니어링은 사백팔십 일 이평선 깨지 말아야 되고, 오늘 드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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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볼린저 밴드 하단을 반작용하는 양봉 나왔습니다. 오일선 돌파하는 모습 좋아요, 구독. 자, 오일선 돌파가 지금 얼마 만에 나왔습니까, 이거? 아, 요때 돌파했었네. 칠월 십오일에. 이 오일선 돌파의 의미가, 음, 그렇죠. 여기 이제 뭐 한번 돌파가지고 실패하더라도 다시 돌파하는 게 의미가 있거든요. 어. 이 오일선 아래 쭉 내려오다가 이게 잡아 돌릴 때, 어, 한 번, 두 번 잡아 돌리면, 어, 우상향 하는 경우가 있거든요. 자, 여기서 하락을 멈춰야 되는데, 문제는, 어, 제가 요 자리 깨지, 아, 사백팔십 일 이평선을 깬 최저가, 유월 이십삼일 최저가, 저가 이만 구천오백오십 원 요거 돌파해야 된다고 했는데 요거도 돌파했네요. 좋아요 구독이네 이거. 야, 어제 아니 금요일날 확 잡아당기더니 야, 돌파하고 올라섰습니다. 자, 여기서 혹시나 혹시나 개인 연속 매도가 나와야 되는, 순매도가 나와야 되는데 봅시다. 어? 개인 연속 수, 아, 연속은 아니지만 오늘 개인들이 팔았어요. 외국인 들어왔습니다. 아이고, 얼마만에 보는 외국인입니까? 아이고, 이 투신발권 계속 팔고 있네. 투신발권. 자, 개인들 좀 더 파는 모습 들어와주고, 어, 외국인은 그래도 좀 당겼습니다. 칠월 십일부터 칠월 십육일까지, 아, 칠월 십칠일까지 계속, 어, 시장가로 당겼어요. 어, 외국인 들어오고 개인들 빠져나가는 모습 내일, 어, 화요일에도 연출 오일선에 안착을 해야 된다라는 겁니다. 어, 또 하필이면, 어, 사백팔십 일 이평선하고 구름대가 겹쳤어요. 요거 넘겨줘야 된다. 음의 구름대는 돌파하라고 있는 겁니다. 어, 여기 있죠. 음의, 음의 파란색 음의 구름대는 돌파하라고 있는 거예요. 어, 양의 구름대는 깨, 아래로 깨라고 있는 겁니다. 어, 어, 일단은 뭐, 어, 볼린저 밴드 반등에 따른 양봉 오일선 돌파 모습 좋고, 개인 순매도 오늘 나와서 좋습니다. 사백팔십 일 이평선과 구름대에 들어가는 걸 목표로 합니다. 좋아요, 구독 감사합니다.